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대륜입니다. 결혼까지 생각했던 남자친구가 가정이 있는 유부남이라면 자신을 속이고 아내와 자식이 있는 한 가정의 가장이라는 것도 너무 충격인데 엎친 데 덮친 격 상간녀소송 피고로 몰려 억울한 상황이라면? 간혹 어떤 분들은 상간녀소송 피고로 몰리신 후 너무 억울하여 재판에 나가지 않겠다고 말씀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억울한 상황이라고 무관심으로 대응을 한다면 오히려 곤란한 상황에 처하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상간녀가 되어버렸고 이로 인해 자신의 사생활까지 파고드는 압박으로 인해 일상생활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상간녀소송 피고의 입장에서 서게 되는 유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상대방의 기혼 사실을 정말 몰랐을 때와 두 번째, 상대방의 기혼 사실을 알고도 계속해서 연인관계를 유지했을 때입니다. 두 번째인 경우 위자료 액수 전체를 방어하기에는 힘든데요. 기혼 사실을 알았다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의 책임이 존재하기 때문에 위자료 액수의 일부분을 방어하거나 합의를 시도하는 방향으로 소송 대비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일 무관심으로 대응할 경우 법원에서는 이러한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상간녀 피고의 입장으로 휘말리셨다면 너무나 화가 나지만 실타래를 풀어내기 위해서라도 나도 피해자라는 것을 입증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입증하면 될까요? 상대방의 아내가 있는 유부남이라는 것을 속이고 나에게 접근했다는 것을 입증할 만한 증거가 필요합니다. 메시지나 블랙박스 기록 등 꼼꼼히 살펴보면서 명백한 증거를 찾아야 합니다. 재판에서 감정적으로 호소하며 몰랐다는 말만 되풀이하는 것은 승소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사실관계에 대하여 우선적으로 정확하게 파악을 한 후 원고의 증거에 대해 방어를 할 수 있는 증거를 수집하고 방어를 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피고 혼자서의 힘으로는 논리적으로 반박하기에 어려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통하여 대응해 나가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어떠한 증거가 적법한 증거로 책정이 되었는지, 현재 상황이 본인한테 얼마나 유리하고 불리할지 객관적으로 판단해줄 변호사가 함께하면 재판을 좀 더 안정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피하는 것만이 답이 아닙니다. 본 사건의 수많은 승소 경험을 토대로 노하우를 발휘하는 전문 변호사와 함께 최선의 전략을 수립해보세요. 감사합니다.